아, 진짜 우리 집 들어오면 제일 먼저 맡는 냄새가 뭐냐면 바로 엄마 방 냄새예요. 엄마, 이거 솔직히 너무 심해. 나만 느끼는 거 아니야. 손님 오면 나 창피해 죽겠어. 오늘은 내가 이거 확실히 얘기할 거야. 엄마, 듣고 계세요? 혹시 여러분도 집에 이런 고민 있으세요? 끝까지 보시면 부모님 냄새 관리 방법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모님 건강 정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
에이, 무슨 냄새가 난다고 그래. 괜히 예민한 거 아냐?
아니야, 엄마. 이거 그냥 방 냄새가 아니라 엄마 몸에서 나는 냄새야. 씻는 게 문제라고. 씻어도 대충 씻으니까 문제고. 엄마, 첫 번째, 등하고 가슴. 엄마 맨날 샤워했어 하는데 내가 수건 빨아보면 알아요. 수건에서 바로 그 특유의 냄새가 올라와. 왜냐면 여기가 피지선 제일 많거든. 노네날이라는 냄새 원인 물질도 여기서 제일 많이 생겨요. 근데 엄마 씻을 때 솔직히 샤워기로 물만 쭉 흘리잖아. 그러니까 냄새가 안 빠지지. 내가 한 번은 세탁기 돌리는데 엄마 런닝에서 기름긴 냄새가 확 올라오는 거야. 진짜 옷이 아니라 고깃집 냄새처럼. 그때 느꼈어요. 아, 엄마가 등에 땀 피지를 제대로 안 씻는구나. 그래서 엄마, 등은 그냥 물로 헹구는 게 아니라 샤워볼이나 수건으로 거품 내서 문질러야 돼요. 알았죠? 두 번째, 겨드랑이. 엄마, 여긴 땀샘이랑 피지선이 제일 많아요. 그러니까 땀나면 제일 먼저 냄새가 폭발하는 부위지. 근데 엄마 옷을 세탁기 넣으면 겨드랑이 부분만 색깔이 달라. 땀, 피지, 세균 다 모여 있으니까 그런 거예요. 내가 회사 갔다 와서 집에 들어오면 엄마 방에서 확 올라오는 그 쿰쿰한 냄새. 그게 다 겨드랑이 때문이라니까요. 엄마, 이건 진짜 대충 씻으면 안 돼요. 그냥 거품만 슬쩍 묻히는 게 아니라 손가락으로 피부 접힌 데까지 꼼꼼히 문질러야 돼. 알겠죠? 세 번째, 목 뒷부분. 엄마 솔직히 말해봐요. 머리 감을 때 그냥 샴푸 거품 흘려보내고 끝내죠. 그러니까 목 뒤가 늘 눅눅하고 냄새가 쌓이는 거예요. 내가 한번 엄마 머리 빗겨드리는데 목 뒷덜미 만지니까 끈적하더라고. 진짜 깜짝 놀랐어. 엄마가 왜 자꾸 방에서 쉰 냄새 난다고 하잖아. 그거 다 목 뒤에 피지랑 땀이랑 섞여서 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샴푸할 때 꼭 목 뒤 따로 손톱으로 문질러서 씻어야 돼요. 대충 거품만 흘리면 절대 안 돼요. 네 번째, 귀 뒤쪽. 엄마 이거 매번 놓치잖아. 씻고 나오셔도 내가 엄마 가까이 가면 귀 뒤에서 꾸릿한 냄새가 확 올라와요. 내가 애 키우니까 알아요. 아기들 귀 뒤도 잘 안 씻으면 바로 냄새 나거든요. 근데 엄마는 성인인데도 그걸 빼먹으니 얼마나 냄새가 심하겠어. 진짜 내가 한 번은 엄마 베개 커버 갈다가 코 막고 빨았어요. 귀 뒤에서 나온 피지가 베개에 다 묻어서 냄새가 밴 거지. 그러니까 꼭 귀 뒤도 손가락에 비누 묻혀서 문질러야 돼요. 귀도 세수할 때 귀 뒤까지 씻는 게 기본이야, 엄마.
마지막, 사타구니랑 발. 엄마, 여긴 진짜 냄새 폭탄 구역이에요. 통풍 안 되고 습하니까 냄새가 쌓일 수밖에 없지. 내가 여름에 엄마 양말 벗겨드릴 때 진짜 발에서 나는 냄새 때문에 현기증 날 뻔했어요. 이건 가족이라 참는 거지 다른 사람 같으면 기절해요. 사타구니도 마찬가지예요. 속옷 갈아입으면서 꼭 씻어야 하는데 엄마는 그냥 대충 물로만 헹구고 끝내잖아. 그래서 냄새가 남는 거예요. 여긴 특히 항상 전용 비누로 꼼꼼하게 닦고 씻은 다음엔 잘 말려야 돼요. 안 그러면 곰팡이균까지 생겨요. 엄마, 나 진짜 이 얘기하는 게 쉽지 않았어. 내가 막 말하는 것 같아도 다 엄마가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하는 얘기예요. 냄새 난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냄새는 결국 엄마 몸에서 보내는 신호거든요. 엄마가 이거 고치면 나도 집 들어올 때마다 숨 참고 다니지 않아도 되고 엄마도 훨씬 개운해질 거예요. 그러니까 제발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씻어줘요. 혹시 여러분 부모님 방에서도 이런 냄새 나나요? 그럼 꼭 부모님께 이 영상 보여주세요. 특히 오늘 말한 5군데 이거 제대로 관리 안 하면 냄새는 절대 안 사라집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더 실속 있는 건강관리법 알려드릴게요.